자, 오늘 맨유 대 첼시 37라운드입니다. 맨유 입장에서는 두 경기 남은 상황에서 두 경기 중에 비기기만 해도 챔스 확정 자력으로 확정 짓는 상황. 리버풀 입장에서는 맨유가 2패를 하고 남은 경기를 이기면 리버풀이 올라가요. 맨유가 다 지길 바라고 본인들이 승리하면 리버풀이 챔스를 갑니다. 하지만 그럴 가능성 굉장히 희박하다. 아셨나요? 자, 오늘 데헤아, 완비사카, 바란, 린델로프의 루크쇼가 오랜만에 또 나왔고요. 에릭센과 카세미루의 또 든든한 미드필더, 그리고 안토니, 브루노 페르난데스, 제이든 산초, 그리고 최전방에는 앤토니 마샬까지. 현재 맨유가 낼 수 있는 베스트 11으로 오늘 상대를 하겠습니다. 래시포드는 현재 백업 대기 중. 됐습니다. 시작했습니다. 자, 맨유 대 첼시, 첼시 대 맨유. 올드 트래포드에서 펼쳐지는 숨막히는 혈전. 맨유는 이기면 챔스 복귀. 아, 전방 압박 좋아요. 안토니. 바로 패스. 오, 까비. 오, 좋아. 압박 좋아. 나이스. 오씨, 위험하다. 안 돼. 아! 나이스. 오씨. 야, 이거 뭐 하는 거야, 맨유. 와, 이거 무조건, 야, 이거 리버풀 같은 팀이면 이거 절대 안 놓칩니다. 이거 리버풀이면 무조건 넣는 거야. 온사이드죠? 와, 이거 뭐 맨시티, 리버풀, 뭐 어디, 토트넘, 해리케인 뭐 이런 애한테 걸렸으면 그냥 골이야, 이거. 안 돼. 오늘 제발 확정 진짜 이러다가 진짜, 왜냐면 이게 이틀 후에 맨유가 바로 경기야, 일요일에 또. 이거 괜히 오늘 졌다가 또 그때 또 이상한 일 벌어지면, 아, 좆돼요, 진짜. 마지막 경기 때. 헤딩! 골! 카세미루인가요? 카세미루 이 새끼 헤딩 왜 이렇게 잘 넣어? 야, 카세미루 세트피스 헤딩 진짜 잘 넣어. 야, 카세미루 왜 이렇게 잘 넣냐, 얘? 그쵸? 아니, 카세미루 헤딩골이 은근히 많아. 뭐야. 온사이드죠? 온사이드였고. 아, 맛있다. 맛있다, 맛있어. 이러면 마음 편하죠. 아, 여유 좀 생겼습니다. 여유 생겼죠. 아, 이러면 마지막 라운드 때 유스 딱 쓰면서 로테 돌리고, 깔끔하게 마음 편안하게 딱 다음 라운드 준비하고 FA컵 준비할 수 있잖아. 애들 체력 관리 시켜주고. 너무 좋잖아. 얼마나 좋아. VAR을 봐서 뭐해, 온인데. 딱 봐도. 온사이드! 맛있다. 야, 카세미루 세레머니. 이씨. 지금 맨유 이번 경기 전방 압박이 미쳤다니까. 지금 라인 올린 거 봐. 그래서 아까 위협적인 장면 몇 장면 나왔어. 조심해야 돼요. 그러니까 맨유는 여기서 무조건 챔스 확정 짓는다는 생각으로 오늘 경기 임하는 거야. 진짜 풀전력으로. 3대1 올려! 줘야 돼. 그렇지! 야, 마샬 이거 인가? 아니, 이거 안토니가 먹으라고 준 거잖아. 근데 첫 터치가 잠깐만. 아, 패스가 이상한 것도 아니었는데? 패스 잘 줬잖아.
간결하게 오른쪽으로 접고 바로 이거 봐봐. 이거를 봐봐. 오른발로 바로 오른발로 이렇게 톡 해가지고 좋고 빡! 아, 이게 안 돼? 왔다. 반대로 미루형. 그렇지. 부패야 슛! 때리지 마. 슛! 때리지 마. 슛! 때리지 마. 뒤로. 그렇지. 미루형. 미루형은 때려봐. 오! 잘 봤어 미루형! 와! 이게 뭐야! 미친. 야, 산초 미친 가봐. 와, 아니 난 이해가 안 가. 아니 저거를 굳이 어렵게. 와, 난 이해가 안 가. 아니 저거를 굳이 저렇게 어렵게 양보를 한다고? 와, 이걸 패스를 할 생각을 하네, 씨. 와, 노룩 패스. 미루형 노룩 패스? 야, 이거 산초로 이거를, 와, 이걸 넘겨줘. 아니 뭐 넘겨줄만 하긴 했는데, 야, 근데 이거 웬만하면 그냥 찰 생각하지 않아? 와, 이거를 패스할 생각 완벽하게 만들어주네. 아니 막말로 생각해봐 여러분들. 저게 패스가 잘 돼서 넣어서 다행이지. 저기서 내가 패스 좀만 잘못 주면 그냥 바로 다 그럴 거야. 미친 저걸 패스 이렇게 할 거 아니야. 제대로 안 갔으면. 아, 솔직히 와, 저거를 저렇게 그냥 슛 쏘지 막 이렇게 되는 상황 아니냐? 와, 씨. 안토니면 때렸죠. 와, 2대0이면 여러분들 뭐 안토니 부상은 좀 안타깝지만, 아, 야, 두 번째 골은 진짜 예술 아닙니까? 야, 두 번째 골은 진짜 예술이다, 예술. 와, 미루형 패스에 산초 연계 마샬 마무리까지 씨발. 와, 산초랑 마샬이 이거를. 와, 부패. 야, 이거는 찍었어? 찍었다. 깠네, 깠어. 깠네. 깠네요. 에, 이건 패널이네요. 못 넣어도 돼. 아이씨, 넣어라. 3대0 가면 뭐 확실한 거고. 와! 깔끔. 좋아하지도 않고 뭐라고 한 거야, 골키퍼한테. 뭐, 왜 이렇게 해? 친해? 되게 안 좋아하네. 어? 엔조 왜 그래? 누구랑, 누구랑, 누구랑? 왜? 산초 왜? 엔조, 왜, 엔조랑 왜 그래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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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끝났다. 래시포드! 오랜만에 골! 야, 이거 순혈 두 명이 아주 맨유 출신 두 명이 아름답네요. 아, 린델로프도 너무 잘해준다. 진짜 고맙다. 아, 부상자 많았는데 참. 한 명 한 명이 다 고맙네요. 매과이어 내보내고 민재 오고 뭐 하면은 민재 올 것 같죠? 아무리 봐도 링크가 너무 세. 지금 민재 링크가 너무 세. 지금 김민재는 링크가 좀 너무 과할 정도 세기 때문에 이거 합리적으로 이거는 맨유라고 생각할 수밖에. 나초! 오!
까비. 야, 터나 진짜 대단하다, 씨. 기어코 이걸 챔스 가네. 4위. 야, 이걸 또 챔스 가고 컵 들어 올리고 이미 초과 달성이야. 이미 초과 달성입니다. 맨유는 FA컵도 결승 가고. 아니 이게 빡셌어 일정이. 솔직히 맨유 부상자도 많았는데. 야, 시원하네. 주앙 펠릭스 클래스 있네. 잘 찼다, 잘 찼다. 괜찮아 대야, 괜찮아. 잘했어. 기가 막히게 찼다. 근데 야, 코스 진짜 좋았다. 야, 산초가 근데 좀 괜찮다. 계속 보니까. 그래도 오늘 좀 나쁘지 않네 산초. 저거 잘 사용만 하면 괜찮겠어. 나도 그 같은 생각입니다. 스트라이커 좋은 애 오고 산초 본인이 좀 그래도 적응 잘하면은, 저는 아직 어려서 나이가 깡패니까. 끝났습니다. 기립박수. 텐하흐에게 기립박수 박. 텐하흐에게 다 기립박수 하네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여러분들 드디어 4위 이상 확정. 챔스 복귀합니다. 보고 있나? 기대해라. 레알, 뮌헨, 바르셀로나, 맨시티, 나폴리, AC밀란, 인터밀란 각오해라. 맨유가 간다! 자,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 저는 솔직히 좀 긴장했어. 왜냐면 어쨌든 첼시가 이러니 저러니 해도 뭐 성적이 안 좋고 그래도 어쨌든 이 올라가는 과정 이제 뒤로 갈수록 좀 좋아지고 막 이러면서 살아날 수도 있고, 선수 하나하나만 보면은 퀄리티가 있는 팀이기 때문에 괜히 뭐 여기서 미끄러지고 이러면 다음 경기 어떡하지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 그래도 다행히 대승 거두면서 4대1 한 골 먹힌 게 좀 아쉽긴 해도 결과적으로는 4대1 스코어를 만들면서 4위 이상 확정됐습니다. 최소 4위, 못해도 이제 4위까지는 무조건 이상 확정 지었기 때문에 맨유 챔피언스리그 복귀했고요. 컵도 들어올렸고, 이제 남은 일정은 이번 주 일요일 밤 월요일로 넘어가는 새벽에 풀럼전이 남아있고요. 풀럼전 남아있고, 그리고 다음 주에 맨시티와 FA컵 결승전을 치르게 됩니다. 진짜는 이제 FA컵 결승이죠. 거기서 만약에 승리를 한다? 그러면은 맨유는 챔스와 함께 컵 2개. 이거 솔직히 만약에 진짜, 이거 만약이에요. 맨유가 만약에 맨시티 이기고 컵 들어 올리잖아? 그럼 순위와 상관없이 이번 시즌 맨시티 다음으로 제일 성과 있는 팀은 맨유라고 볼 수 있어. 진짜로. 우승 2개. 자국 리그컵 2개 우승인데 뭐. 하지만 예, 아직 설레발 떨지 않겠습니다. 안토니 그리고 오늘 부상당했어요. 안토니 부상이 어느 정도 나올지 일단 지켜봐야 됩니다. 뭐 한 경미한 건지 아니면은 진짜 2, 3주만 돼도 이거는 좀 위험하거든. 자, 맨유의 챔스 복귀 소식과 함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토요일에는 조축회 오랜만에 복귀하니까 그것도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